안녕하십니까. 일하러 가는 사람과 사람들 TV 황규원 소장입니다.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현장은 평택 여염리에 있는 거북이하우스 건축물 인상공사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건물은 이제 여염리 여기는 요쪽은 택지개발 지구에 건물을 지은 건물입니다. 근데 택지개발 지구라는 게 이제 사실 가보면 되게 좋죠. 도로도 잘 돼 있고 뭐 가로등도 좋고 공원도 좋고 뭐 체육시설도 설치돼 있고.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되메운 땅이라는 겁니다. 택지개발이라는 게 결국은 뭐 어떤 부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뭐 흙을 까다가 여기에 되메운 다음에 그 되메운 땅을 파는 거기 때문에, 되메운 땅 위에 건물을 지어진 거기 때문에 지내력 기초로 시공을 한다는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. 근데 뭐 요 정도 4층 정도, 뭐 1, 2, 3, 4층 정도 되는 요 정도 규모의 건물에 또 파일을 박는다는 것도 쉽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부지가 좁기 때문에 좁은 부지에 박을 수 있는 파일들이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, 그래서 대부분 요 정도 4층 정도 되는 건물은 파일을 박지 않는데, 진내력이 약하다 보니까 결국은 건물은 기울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그래서 건물은 이 전면, 그러니까 어떻게 전면 우측 방향으로 그 73mm가 기울어졌습니다. 73mm가. 그래서 1대 그 214분의 1로 해서 D등급으로 나와 있는 건물을 이제 저희가 인상공사를 하게 된 거고요. 건물주님이나 그 다음에 시공사나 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고, 그 건물을 내가 진짜 해서 했던 건물이 기울어졌을 때는 건물주님도 엄청 마음 아프고, 또 그걸 담당했던 현장 소장님도 정말 마음고생 많았습니다. 근데 땅 자체가 약했던 거기 때문에 선택 여지가 너무 없었던 거고요. 어쨌든 저희가 잘 해결해서 두 분 다 어쨌든 마음 편하게 사시고 계실 겁니다. 지금은. 이렇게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사진이고요. 그럼 이런 건물을 이제 그 강관 파일을 박아서 지내력 기초를 파일 기초로 바꾸는 방법을, 과정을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. 맨 처음에 이렇게 그 300짜리 코어를 뚫습니다. 300짜리 코어를 뚫은 다음에 이렇게 그 300짜리 코어 뚫은 그 하부에 그 하부 정착 장치를 설치하게 되는 겁니다. 이 하부 정착 장치라는 것은 이제 기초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여기 이제 300으로 아까 이제 코어를 뚫은 거죠. 뚫은 데에다가 이렇게 기초 자체 밑을 걸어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기초를 요 장치 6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가 이제 그 받치고 있는 거죠.
이렇게 한 다음에 그 반력틀을 설치하고 이렇게 위로 반력틀을 설치하고 강관 파일을 유압으로 눌러박는 겁니다. 요게 이제 유압 유니트라는 장비고 유압 잭이 있으면 요로 유압 유니트에서 유압 잭으로 기름을 보내주면 요 실린더가 위로 올라오게 되고 요 하중이 위로 쭉 가는데 요 반력틀에 막혀서 요 하중이 밑으로 흘러서 요 강관 파일이 관입이 되게 되는 과정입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가 그 평균 15.1m 저희가 시공을 했는데 암반까지 15.1m에 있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하나를 눌러박은 상태에서 용접을 하고 또 눌러박은 상태에서 용접을 하고 또 눌러박은 상태에서 용접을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서 암반에까지, 단단한 암반층까지 파일을 시공하게 되는 겁니다. 파일을 시공해서 이제 파일의 힘으로 이제 모든 걸 잡아내는 거죠. 그래서 전체 여기 다시 여기에 총 26번을 시공했는데 26번을 전체를 다 연결을 해서 한 뒤에 시공, 여기 이제 추가 여기 있었죠. 그 다음에 인상을 하게 되면 이제 추가 옆으로 옮겨졌고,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73mm, 이제 여기 73mm 건물을 인상을 해서 A등급으로 다시 시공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A등급으로 시공을 하는 건 이제 건물주랑 같이 그 각 집 천장을 다 확인을 해서 그 수평이 맞는지 플러스 마이너스 5mm 편차로 맞춰졌는지 확인을 해서 건물주가 오케이 하면 이제 최종적으로 인상을 종료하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인상을 종료한 뒤에 이렇게 그 박았던 강관 파일하고 그 다음에 처음에 있었던 그 하부 정착 장치 6개하고 이렇게 철판으로 용접을 한 다음에 용접을 다 완벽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레미콘차를 불러서 1:3 몰탈로 이제 타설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기초하부 타설을 하고 그 다음에 강관파일 내부도 타설을 해서 강관파일도 다 채워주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렇게 무수축 몰탈로 상부를 마감하고 그 공사를 끝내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현장 정리하고 저희는 철수를 했습니다. 그 시공사도 마찬가지고 뭐 그 건물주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건물이 기울어졌을 때 이거를 뭐 서로 감춘다고 해서 해결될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저희 회사 같이 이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업체가 있는 거니까 해결을 해서 지금 해결하면 그래도 하여튼 해결은 빨리 할수록 안전한 거죠. 왜냐면 그 건물이라는 게 계속 기울어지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건물이 흔히 말해서 임계점이 넘어가면 건물이 이제 그 부등침하로 인해서 파손될 수 있으니까 파손되기 전에 빨리 시공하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시공할 때 하여튼 제대로 해야 됩니다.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칠 때 제대로 고치면 두 번째 소를 잃지 않을 수 있지만 제대로 고치지 않으면 또 문제가 발생해서 고생하게 됩니다. 저희 홍익기초 ENC는 기울어진 건물을 세우는 데 있어서 특허를 가지고 제대로 된 공법으로 제대로 시공하고 있습니다. 기울어진 건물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, 모든 시공사분들 저희 홍익기초에 연락 주십시오. 저희가 최대한 열심히 최고의 기술로 제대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